네, 그러면 오늘 그림자 포착 시스템에서 포착해볼 수 있었던 종목 들어볼까요?
어, 오늘 그림자 포착 시스템에 의해서 이제 포착된 종목 어, 케이티입니다. KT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삼 대 통신사 중 하나죠. 어, KT의 경우 이제 시내전화 그 가입자 수 기준으로 약 팔십 퍼센트, 어, 이상의 이제 점유율을 보유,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동전화에서 삼십 퍼센트, 초고속 인터넷에서 사십사 퍼센트가량 이제 전체적으로 차지하는 비중이 좀 상당히 높습니다. 어, 이동전화의 경우 최근 점유율이 계속해서 이제 증가하는 추세에 있고요. 케이티의 경우 이제 음성시장의 그런 성장 한계라든지, 어, 인터넷 접속 서비스의 성장세 둔화라는 시대적 이제 패러다임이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이제 극-, 극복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추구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성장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기가 시대를 이제 주도해 나가면서 미래 그 아이씨티 융합 서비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이제 육성을 하고 있죠. 이번에 그 자회사인 케이티에이치가, 어, 사상 최대의 매출 실적을 내면서 그에 따라 좀 수혜를 받는데요. 어, 이천십삼 년에 그 적자 사업을 정리를 하고 수익 사업으로, 어, 구조 개편을 좀 감행, 감행을 하면서 그에 대한 효과가 나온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KT 경영 상황을 좀 감안을 했을 경우에 주가가 지금 이제 지나치게, 어, 하락해 있는, 어, 상황이고 일 분기 이후 실적 턴어라운드와 함께, 어, 배당 기대감 확산이 지금 예상이 되는데요.
네.
케이티와 이번에 그, 어, 스카이라이프 합산 규제에 따라서 방송과 그 통신의 결합 상품 규제가 지금 이슈화될 전망인데요. 규제상 KT 측이 지금 불리하지 그, 어, 않을 것이기 때문에 주가에는 아마 이제 긍정적으로, 어, 좀 작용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배당금 지급과 관련해서 동시에 주가 반영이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렌탈 캐피탈 이제 매각을 통해서, 어, 삼조 오천억 원 가량의 그 순부채 감소가 예상이 되고 이천십오 년 통신 부문 영업이익이 육천칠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지금 점을 감안을 했을 경우에 주당 천 원 정도의 배당금이 이제 지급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금년 일 분기 최근 시장 과열되었었죠. 뭐 그런 것을 감안을 했을 경우에도 지금 이제 이천십사 년 삼 분기 수준의 그런 영업이익 달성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신뢰 회복과 동시에, 어, 주가 반등이 이제, 음, 기대가 되는데요. 전분기 대비해서 일 퍼센트 이제 이동전화가 성장을 하였고 감가상각, 상각비 및 그 마케팅 비용 그런, 어, 비용 감소로 인해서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삼천오백억 원가량 달성이 예상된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어, 차트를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네.
어, 차트 보시면 지금 길게 보실게요.
네.
일월부터 해서 주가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뭐 재미없는 그림입니다. 주가 자체가. 이때 지금 한번, 어, 사월 초에 한번 급등을 하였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보이다가, 어, 이때 쌍바닥을 잡으면서, 쌍바닥 구간 잡으면서 다시 급등하는 모습 보여, 보였습니다.
이때 지금 그 단, 단통법이죠. 그 단통법 시행 전에 좀 약간, 어, KT가 수혜를 입으면서 오르는 모습 보이다가 이때 이제 시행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가 급락을 하였는데요.
네.
어, 계속해서 보시면은 차트 흐름이 뭐 좀 약간, 어, 조, 좋지 않은 그림이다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림자 포착 시스템에 의해서 지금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어, 기관과 세력의 그런 이제 맥점이 포착이 되기 때문에 주가 다시 한번 이제 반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목표가 제가 지금 이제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 지금 목표가 삼만 삼천 원 잡아드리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제가 짧게 이만 팔천 원 잡아가시면, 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관심 종목으로 KT 살펴봤습니다. 통신업체죠. 인터넷 분야에서의 성장세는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동전화 부분의 성장 둔화를 사업 다각화로 진행 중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 손절가는 이만 팔천 원으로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